자, 이제 십 회 문제풀이 들어갈 건데요. 어, 이제 구 번부터 이제 좀 어려웠던 난이도들 제가 쭉 한번 풀어봤거든요. 좀 풀어봤는데 이제 좀, 어, 좀 어려운 문제가 좀 있더라고요. 구 번, 십 번, 뭐 십일 번 정도? 십이 번 괜찮고, 십일 번, 그 다음에 또 십육 번까지는 그래 센 문제니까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 요렇게 이제 해설 강의를 좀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구 번부터 먼저 들어가죠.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 할 때 요게 성립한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얘를 보고 어떻게 계산해야 될지가 헷갈리는 친구들이 뭐 모르는 친구가 있기 때문에 좀 계산하면 로그의 정의를 활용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진수가 밖으로 나오면서 이의 이엔 플러스 일 승이 되겠죠. 그럼 에스엔이 이의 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니까 이제 에스엔 마이너스 일 계산해서 에이엔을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십 번 갑시다. 십 번은 이제 뭐 초항 찾는 건 쉬운데 이제 공비를 구하는 게 좀 어려워 보여서 이제 공비를 구할 건데, 항상 이 축소된 도형과 만나는 요 점이 이제 키포인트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게 또 원이다 보니까 원의 중심을 잡아가지고 원의 중심을 이렇게 이으면 여기의 길이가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얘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활용할 거냐면 잘 보세요. 제가 요렇게 끄어서 자, 요렇게 한번 여기까지 연장을 좀 하겠습니다. 요렇게 연장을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얘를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어, 지금 여기를 모르니까 x라고 잡읍시다. 그럼 여기가 x가 되고 이 길이가 일이었으니까 여기 길이가 일 마이너스 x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여기 길이도 알 수 있는데 여기 길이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여기 딱 정확하게 얘도 절반에 이렇게 떨어지겠죠. 맞죠? 그러니까 절반에 떨어지니까 이만큼의 길이가 이분의 x가 될 겁니다. 그럼 여기가 이분의 x겠죠? 이 전체가 일이었으니까 여기가 일 마이너스 이분의 x입니다. 따라서 이거 피타고라스의 정리 활용해 주시면 x의 값을 찾을 수가 있어요. 다음 십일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십일 번 문제. 어, 이게 이제 어떤 걸 구하라는지 그 어두운 부분을 구하는 순간 게임 끝이죠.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밝은 부분을 계산해 줘야 되는데 지금 밝은 부분이 이렇게 지금 계속 이렇게 퍼져나가고 있죠. 그러면 잘 보시면 자, 이거에서 그 다음 걸 보면 여전히 살아있는 게 얘거든요. 맞죠? 얘는 그대로 일단 계속 쭉쭉쭉쭉 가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요 놈도 요 놈 같은 경우에는 계속 쭉쭉쭉쭉 가겠죠. 이런 식으로 지금 쭉쭉쭉쭉 가고 있는 거 보이죠? 눈에. 음. 맞죠? 하나만 더 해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도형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연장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결국에 이 지금 사분원 있죠. 사분원 두 개를 등비급수적으로 계속 쭉쭉쭉쭉 이렇게 이어나갔을 때 합을 계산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초항을 계산하는 방법은 너무나도 쉽게도 반원의 넓이니까 이분의 파이가 되겠고요. 공비는 어차피 이제 절반씩 계속 나누는 걸 알고 있죠.
길이 비가 일 대 이분의 일이고 그러면 넓이 비가 일 대 사분의 일. 근데 지금 개수가 처음엔 두 개였다가 두 번째는 네 개를 더했다가 세 번째는 여덟 개를 더했다, 이런 식으로 개수 공비가 두 개씩 증가하죠. 그래서 곱하기 이를 하면 공비가 이분의 일이다 라는 것까지 찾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셔서 십칠 번 가봅시다. 십칠 번. 십칠 번은 제가 이제 어 지금 계산이 이제 좀 복잡해 보이는 형태인 것 같은데 이거 은근 쉬워요. 잘 계산을 하시면. 제가 그래서 이제 풀고 풀어볼 건데 지금 피오큐의 넓이가 이십사분의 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생각했던 거는 여기가 어차피 세타니까 여기가 이 세타거든요. 그 말은 즉슨 이 오피큐의 넓이가 핵심 힌트이기 때문에 이 넓이를 바로 계산해 줬어요. 이분의 일 곱하기 하나는 일이고 나머지 하나는 오큐의 길이죠. 거기다가 사인의 이 세타를 곱하면 이렇게 이제 넓이가 이십사분의 오다라는 걸 체크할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오큐의 길이를 찾는 게 핵심인데 이 오큐의 길이는 이 지금 이 원에 접하는 이 접선과 어, 엑스절편을 이루고 있는 요 녀석이 이제 오큐의 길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접선을 찾는 게 일단 핵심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점의 좌표를 우리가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면 이거 오피 길이가 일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코사인 이 세타, 사인의 이 세타 이렇게 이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원 위에 있는 코사인 이 세타, 사인 이 세타를 지나면서 원의 접선은, 자, 요거 공식 있어요. 공식. 어떤 거냐면 원 위에 제가 만약에 A, B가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럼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는 알제곱꼴. 이게 이제 핵심 공식이죠. 그러니까 얘를 이제 활용을 하게 되면 코사인 이 세타 x 더하기 사인 이 세타 y는 이제 일 이렇게 알 수가 있고, 그럼 y의 값을 찾을 수 있겠죠. y의 값은 얘 우변에 넘기면 마이너스 어 이제 사인 이 세타 분의 코사인 이 세타 x 플러스 여기 계산해주면 어 여기가 얼마죠? 어, 사인 이 세타 분의 일이겠네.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거 그냥 탄젠트 이 세타 분의 일로 바꿉시다. 편의상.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게 접선에서 x절편 구하는 거니까 여기다 영 집어넣어 주시면 탄젠타 이, 탄젠트 이 세타 분의 일 x는 사인 이 세타 분의 일이 되고요. x의 값은 사인 이 세타 분의 탄젠트 이 세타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따라서 요 길이가 이거니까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이제 대입을 시켜주면 사인 이 세타 분의 탄젠트 이 세타 요거겠죠? 그럼 이게 약분이 되면서 결국에 이것도 약분돼서 탄젠트 이 세타 이꼬르 십이분의 오다 이거라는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럼 지금 구하라는 게 탄젠트 세타니까 얘가 일마 탄제 투탄이잖아요. 이거 이제 이 차 방정식으로 계산해 주시면 탄젠트 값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팔 번 같은 문제는 이제 우리가 이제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나누기 x의 제곱이 이분의 일로 수렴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x제곱 대시, x 대신에 얘를 x의 삼 승을 집어넣는 것과 동일하죠. 그럼 이제 여기도 x의 육 승이니까 얘도 이분의 일로 수렴한다는 거야. 따라서 얘가 이제 수렴하기 위해서는 여기가 x의 육 승이 필요하고 그럼 여기도 x의 육 승이 필요하죠. 그럼 이제 요 값이 이분의 일로 수렴하니까 그거의 역수니까 이로 수렴하니까 x의 육 승분의 에프엑스가 일로 수렴하는 걸 알 수가 있죠. 따라서 얘는 어, 육이 되고요. 여기는 일이 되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정답은 삼 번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십구 번 문제가 와, 이게 지금 조금 어려웠어요. 저도 이거 한 십 분 넘게 걸린 것 같은데 나머지 거는 다 그럭저럭 할 만한데 이 십구 번을 푸는 게 가장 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구 번 문제를 풀어보시면 이제 아무래도 다 미지수로 바뀌어 있는데 이제 이런 형태가 결국에 이제 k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가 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 있을 때랑 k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가 일보다 클 때랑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이렇게 뭐 상황을 나눠서 계산을 해야 되겠죠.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그럼 요거 이제 계산해주면 k가 어차피 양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k 플러스 이랑 어, k 플러스 이 사이에 이렇게 해가 존재를 합니다. 그럼 그때 에프엑스의 값을 찾아주면 다 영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로 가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x가 k 플러스 이보다는 크고 x가 k 마이너스, 마이너스 k 플러스 이보다는 작은 경우에서는 이제 에프엑스의 값이 어, 얘가 이제 크니까 그냥 똑같죠. 에프엑스는 일로 수렴하고요. 그 다음에 x가 k 플러스 이였을 때는 얘 k 플러스 이 대입하면 일 되잖아요. 그럼 얘가 이제 마이너스 삼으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x의 값이 마이너스 k 플러스 이로 갈 때는 어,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그거의 이엔승이면 일이 되겠죠. 따라서 얘도 마이너스 일로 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음, 계산 잘못했네요. 맞죠? 어, 마이너스 삼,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됐죠? 자, 조금만 정리를 좀 할게요. 어, 요거 지우고, 요거 지우고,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범위를 이렇게 나눠줬습니다. 근데 이렇게만 보니까 좀 보기가 힘들죠. 그래서 저는 그래프를 그려봤어요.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어, 위치를 정확하게 모르지만 대략적으로만 그려봅시다. 마이너스 k 플러스 이, k 플러스 이가 되니까 그 사이에서 마이너스 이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이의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요 점에서는 이 값을 가지고 그 다음에 그것보다 넘어갔을 때는 이렇게 일을 가지게 되니까 이게 바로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근데 지금 문제에서 또 다른 힌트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럼 이제 그걸 만족해야 되는데 x가 딱 k일 때만 얘가 되는 거고 x가 k가 아닌, 그러니까 딱 한 점을 기준해서 어떤 한 점이 아닐 때는 어차피 연속인 그래프인, 이차함수니까 연속이잖아요. 그래서 이차함수 연속이니까 연속인 그래프가 그려져요. 그러니까 따라서 이, 이 지점에서 얘가 연속이기만 하면 전부 다 다 연속이라는 게 증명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야 되냐면 여기다 제가 k를 넣었을 때 k에서의 극한값을 계산해 주면 마이너스 일로 수렴하는 걸 알 수 있겠죠. 대략적으로. 그죠? 음. 그러면 이놈도 이제 k를 대입을 했을 때 극한값과 함수값이 동일해야지 연속이잖아요. 따라서 함수값은 에프케이, 에프에프케이는 이 마이너스 일이 찍혀야지만 연속인 게 증명이 된다는 거야. 그러면 어떤 f 값이 마이너스 일을 가냐면 얘 아니면 얘죠. 따라서 에프케이의 값이 이 플러스 k가 되거나 에프케이의 값이 이 마이너스 k가 돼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요것만 계산해 주면 되겠죠. 어떤 지점에서 과연 이제 얘가 요게 될 것인가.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라고 하는 게 이 다음과 같은 구간 내에서의 값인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k가 어디에 있겠냐라는 거야. 그럼 잘 생각해봐요. 만약에 이놈이 k잖아요. 그럼 얘가 k가 될 수가 없죠. 플러스 이니까. 그럼 얘가 k라는 거는 k 값이 일이 될 수도 있다는 건데 일 되는 상황은 이따 고려를 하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요 상황 볼게요. 요 상황. 만약에 이 k라는 녀석이 k 플러스 이보단 작은 거 확정이고 얘보다는 k가 큰지는 모르겠죠. 하지만 이제 이 사이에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이 사이엔 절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어, 왜냐하면 k가 마이너스 k 플러스 이보다 작으려면 k 값이 일보다 작아야 되거든요. 그럼 k가 영과 일 사이인 어떤 숫자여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뭐 요, 여기도 되겠네. 근데 지금 보시면 그렇게 해버렸을 때 에프엑스가 일이 나오잖아요. 그럼 에프엑스가 일이라는 거는 이제 k에다 그 값을 집어넣었을 때 에프일이라는 거고, 그럼 에프일의 값은 어 뭐 k가 영과 일 사이의 숫자에 있으니까 에프일을 만족하는 거는 얘가 영과 일 사이에 있는 뭐 대략적으로 뭐 여기가 한 일 점 얼마? 그럼 다시 자, 요 상황입니다. 지금 여기에 이제 k가 들어갔을 때를 가정하는 거예요. 음, 좀 헷갈려 할 수도 있으니까 말을 좀 최대한 차분하게 좀 할게요. 어, 요 상황. 그러니까 즉 k가 요 범위에 있을 때 딱 봐도 안 될 거 보이지만 그래도 이제 혹여나 왜 안 되는지에 대한 이유는 살펴봐 줘야 되니까 요거부터 먼저 봅시다. 그럼 이제 에프엑스 값이 에프케이 값이 일이라는 거니까 f의 에프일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이 에프일 값이 어, k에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는 게 아니라 f의 이 에프케이라는 값이 일이 된다고요. 그러면 에프일 값을 찾아야 되는데 에프일 값이 어디냐면 이 지금 요 놈이 영과 일 사이 있으니까 한 영 점 오라 생각해 볼까요? 그럼 여기 한 삼 점 오, 여기는 한 일 점 오겠죠. 그러면 에프일이라는 건 무조건 여기 왼쪽에 있는 거야. 왼쪽에. 그럼 그 값이 얼마야? 일로 가니까 그 값이 일이니까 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게 모순이 돼버리지. 그러니까 여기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럼 두 번째 상황 갑시다. k가 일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k가 일. 그러면 k가 일이니까 f의 에프일 값인 거고, 그러면 이제 k가 일이니까 음, 이 값 자체가 얼마가 나오냐면 k가 일이니까 어, 에프일 값이 마이너스 일이죠. 그때는 에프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
됐죠? 그럼 이 에프 마이너스 일 값을 찾아야 되는데 그럼 범위를 좀 다시 나눠봅시다. k가 일이니까 여기가 일 되고 여기가 삼 되니까 마이너스 일은 또 마찬가지 왼쪽 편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도 될 수가 없는 거겠지. 그러니까 여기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k가 이 안에 들어갈 때만 된다는 거겠죠. 맞죠? 그럼 이제 그 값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이라고 했으니까 에프케이 값은 마이너스 이인 거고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이 값이 마이너스 일을 만들어 줘야 되는 거야. 그렇다라는 것은 얘 아니면 얘라는 건데 누가 마이너스 이라는 게, 그러니까 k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이거나 마이너스 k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이라는 소리예요. 맞죠? 그래야지 이 마이너스 일 값을 가질 테니까. 근데 이러면 이제 음수가 돼버리니까 k 값이 사, 요때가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k가 사일 때 만족한다는 거야. 그럼 이제 모든 걸 다 구했죠. 여기다가 사를 집어넣고 여기다 사를 집어넣으면 에프 사라는 값은 여기가 사고 사일 때니까 에프 사일 때의 값은 어 아까 이제 k가 사였을 때 여기 다시 그려봅시다. k가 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고 여기가 육 되겠죠? 그러면 에프 사 값은 당연히 이 어딘가에 있을 거라고. 근데 그 값이 얼마야? 지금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고 있죠? 따라서 요 에프 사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럼 남는 건 이제 지 마이너스 이만 남죠? 그럼 지 마이너스 이라는 거는 x가 사가 아닐 때니까 여기에 대입하는 거고, 대입해 주시면 마이너스 육의 제곱이니까 삼십육에서 일을 뺀 삼십오가 최종적인 정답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상당히 어려운 문제고 아무래도 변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 헷갈리는 게 많죠. 저 같은 경우에도 아까 방금 설명하면서 잠깐 살짝 절었는데 여튼 그것처럼 케이스 분류를 해서 그러니까 안 되는 상황을 대략적으로 생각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 상황 요 상황을 거의 배제해놓고 문제를 좀 풀었었거든요. 그 이유는 그러니까 안 될 게 뻔하잖아. k가 일일 때랑 어, 요게 안 될 때가. 그러니까 k 값이 뭔가 사일 때가 성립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서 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이제 배제를 할 수 있다. 이게 왜 안 되는지에 대한 상황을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죠. 따라서 정답은 오 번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십 번 보면 이제 그래프가 되게 괴랄하게 그렸는데, 자, 이거를 보기 전에 먼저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고 싶어요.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기. 자, 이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은 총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방법은 제가 진짜 자주 쓰는, 어, 그러니까 뭐 자주 쓰는 기법 중 하나인, 그러니까 추상적으로 좀 생각하는 방법인데 이게 좀 어려워요. 두 번째가 n축인데 이 n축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번 또 설명할 길이 있으면 어차피 우리 뒷부분 가면 합성함수의 미분법 나오고 이제 극한 나오면서 그 미분 도함수 활용 나오면서 어차피 n축을 쓸 날이 어, 뭐, 머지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쓰기 전까지는 일단 제가 추상적으로 이제 문제를 푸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잘 보세요. 자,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 x축 잡고 제가 여기 영이라 잡고 여기 일, 이라고 잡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값이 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자, 요런, 요런 함수가 있어요. 요게 이제 에프엑스라고 합시다. 그럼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F랑 F를 합성한 그래프를 그리라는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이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냐면 잘 봐요. 이 지금 합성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이 꺾이는 부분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영부터 일까지 한번 꺾이고 일부터 이까지 한번 꺾이잖아요. 그래서 구간을 나눠줍니다. 영부터 일까지, 일부터 이까지의 구간을 나눠줘요. 이게 이제 x의 범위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에프엑스의 범위를 또 찾아줘야 돼요. 에프엑스의 범위. 그리고 그러면서 동시에 진행 방향도 생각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에프에프엑스가 있겠죠. 그러면 x가 영과 일로 갈 때 에프엑스는 함수값이잖아요. 영에서부터 이로 갑니다. 영에서부터 이로 올라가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표시합니다. 영에서 이로 올라간다. 그리고 일에서 이를 보시면 함수값이 이에서 영으로 역순으로 내려가죠. 그래서 이에서부터 영까지 내려갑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결국에 영부터, 영부터 일까지는 결국 이제 영부터 이까지로 이 그래프가 그려질 거라서, 자, 한번 볼게요. 영, 일, 이를 찍어주고 그 다음에 영에서부터 일까지, 즉 요 구간, 요 구간에서는 영부터 이까지의 그림이 그려지는 거예요. 그대로 이, 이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됐죠? 그리고 일부터 이까지는요. 일부터 이까지는 이에서 영으로 가기 때문에 이에서 영으로 내려가죠. 그래서 역순으로 움직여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이렇게 얼핏 봤을 땐 잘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제가 그림을 어, 뭐 조금 다르게 뭐 한 요 정도만 그려보겠습니다. 요렇게만 그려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면, 자, 영에서부터 일까지는 영부터 이까지니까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겠죠. 됐죠? 그 다음에 이에서부터 영까지는 역순으로 가기 때문에 이거 반대로 흘러가요. 그러니까 이거에 뒤집힌, 그러니까 이게 이쪽 오른쪽으로 뒤집힌 이런 형태가 만들어질 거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대칭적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합성함수의 그래프 그리기의 추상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좀 많이 채택을 하는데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된다면 n축까지 설명을 좀 할게요. 여튼 이 문제를 풀 때 그걸 활용하면 훨씬 더 빠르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그래프는 어떻게 그린지 다들 아시죠? 그래서 이제 요거 그래프를 그려놓고요. 그 다음에 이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얘를 이제 한 번 합성하면 에프엑스고, 그 다음에 내가 에프이를 궁금해. 그러면 이제 F, F 함수의 어, 합성을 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세 번 합성한 게 궁금하다. 그러면 이제 여기다 두 번 합성한 걸 이제 덧붙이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첫 번째로 에프투의 그래프를 제가 어, 요걸로 그려볼게요. 그럼 이제 꺾이는 부분이 마이너스 무한에서 마이너스 무한에서 일로 갈 때랑 그 다음 일에서부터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는 거죠. 그때 이 상황이. 그러면 이제 함수값을 보겠습니다. 함수값은 내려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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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결국 이제 마이너스 무한에서 영까지 가겠죠. 그럼 요 놈도 이제 일에서 무한으로 가면 영에서 무한으로 가는 거겠죠. 그럼 이제 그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마이너스 무한에서 영으로 이렇게 똑같이 내려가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일이라는 점에서 영을 갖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제가 얘기를 좀 해주자면 이 일이라는 점은 마-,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였을 때 그 지점에서 여기 일이라는 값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체크해 주시면 다시 만들어 볼게요. 마이너스 무한에서 영까지랑 영에서 일까지랑 일에서 이까지랑 이에서 무한대까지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무한에서 영까지는 마이너스 무한에서부터 일까지 내려온 거죠. 여기까지 내려온 거니까. 그리고 일에서 영에서 일까지는 일에서 영으로 내려간 거고요. 이렇게 화살표 써줘서. 그 다음에 반대로 일에서 이는 영에서 일로 올라가고 있고요. 일에서 얘는 무한대로 가고 있죠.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마이너스 무한에서 영까지, 즉 여기까지. 제가 파란색으로 그려볼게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요 구간에서는 마이너스 무한에서 일까지의 그래프, 즉 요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대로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되셨죠? 그 다음에 영에서부터 일까지는 요 구간이죠. 요 구간. 요 구간에선 일에서 영으로 가니까 일에서 영이면 일에서 영, 역순으로 가는 거야. 그래프 자체가 얘가. 그러면 어떻게 하라 했어? 이렇게 반대로 뒤집으라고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일에서부터 이까지는 요 구간이죠. 요 구간에서는 영에서 일로 올라가니까 영에서 일이니까 요게 그대로 여기에 그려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요 녀석이 그대로 여기에 그려져요. 이부터 무한대는 일부터 무한대니까 일부터 무한대는 요거죠. 그러니까 그대로 이렇게 올라간대요. 이게 바로 이제 f를 두 번 하나 합성한 함수가 되는 겁니다. 그럼 그때 이제 만나는 교점이 두 개가 발생하죠. 따라서 에이원이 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이제 세가, 세 번째 그림을 그려봐야 되겠죠. 세 번째 그림, 세 번째 그림을 그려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조금 연습이 되면 괜찮아지는데, 그러니까 연습이 안 된 상태면 되게 어려워요. 자, 그러면 세 번째 그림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파란색과 F를 합성하는 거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파란색과 F를 합성하는 거니까 여기 둘 다 일단 그래프를 그려놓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이 되는 지점을 찍어 주, 줍시다. 여기가 삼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겠죠. 그러면 구간을 다시 짜면 어차피 두 번 여기, 여기가 이가 되고 여기가 삼 되니까 그거랑 이거랑 합성이잖아. 그쵸? 음, 그렇게 봤을 때 구간은 이제 여기 구간을 따르면서 동시에, 아니, 구간은 이제 이 파란색 구간을 따르면서 그래프는 이제 F의 그래프가 그려질 건데, 뭐 그냥 저처럼 그냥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건 보라색으로 그려볼게요. 여기가 그러니까 결국에 마이너스 무한에서 마이너스 일로 갈 때, 마이너스 일부터 영으로 갈 때, 영으로 일부터 갈, 일로 갈 때, 일에서 이로 갈 때, 이에서 삼으로 갈 때, 삼에서 무한으로 갈 때, 이렇게 총 여섯 가지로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마이너스 무한에서 마이너스 일로 가면 마이너스 무한에서 이렇게 떨어지니까 여기까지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무한에서 일까지 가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일에서 영은 일부터 영까지. 그 다음에 영에서 일은 영에서 일로 올라가니까 영에서 일. 그 다음 일에서 이는 일에서 다시 영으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어, 이에서 삼은 다시 영에서 일로 올라가고, 일에서부터 얘는 무한대로 가겠죠. 그럼 그래프 한번 그려봅시다. 마이너스 무한대 요 구간에선, 요 지금 제가 빗금 치는 요 구간에서는 마이너스 무한에서 일, 마이너스 무한에서 일, 요 검은색 그래프가 그대로 이렇게 들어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됐죠? 그 다음에 일에서부터 영까지는, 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영까지 요 구간에서는 일에서 영이 그려지니까 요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 일에서 영이니까. 일에서 영이니까 요 그래프 역순으로 가는 거죠. 또 마찬가지로. 그럼 역순이니까 이거를 뒤집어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영에서부터 일까지는 영에서 일로 가기 때문에 영에서 일로 가면 영에서 일로 가니까 요 그래프 있죠. 요 검은색 요 그래프가 그대로 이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되셨죠? 그 다음 일에서 이는 일에서 이는 일에서 다시 영이니까 역순되니까 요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 됐죠? 그 다음에 영에서 일은 영에서 일도 마찬가지로 이거 다시 원래대로 그래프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삼에서부터 무한으로 가니까 얘는 다시 이렇게 가는 그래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 지금 에이투라고 하는 것은 두 번째 합성한 거, 파란색이랑 보라색이 이제 교점이니까 체크해주면 하나, 둘, 셋, 넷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결국에 에이투라는 게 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짝수 개씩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럼 뭐 그 다음 그래프를 안 그려봐도 약간 이런 식의 그래프가 또 마찬가지로 그려질 거라는 거야. 그럼 이제 여섯 개가 되겠죠. 따라서 에이엔이 이엔이라는 걸 찾아냈고, 그럼 결론적으로 얘를 시그마 이엔의 이엔 플러스 이분의 십육 얘를 계산을 해주시면 정답이 나옵니다. 고생 많으셨고, 그 이제 뭐 십구 번도 그렇고 이십 번도 그렇고 합성이 나왔잖아요. 근데 우리가 합성함수의 미분법이 안 들어간다고 합성함수가 안 나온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심화된 개념도 마지막까지는 좀 잘 어, 공부를 하시고 들어가는 게 어쨌든 시험장에서 킬러 문제를 맞출 확률이 되게 높은 거죠. 이 정도면 진짜 킬러 문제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이 십구 번은 특히나. 이십 번은 솔직히 합성을 잘 이해를 아직 못하기 때문에 좀 어렵다고 느껴지는 거지, 합성 그래프 잘만 그릴 줄 알면 이십 번도 사실은 진짜 완전 껌인 거 여러분들 느껴지시죠? 그러니까 십구 번이 가장 어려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